디자인교회 팔월 십오일 묵상 제목은 거듭남의 증표. 본문 말씀은 요한복음 삼 장 칠 절입니다. 내가 네게 거듭나야 하겠다 하는 말을 놀랍게 여기지 말라. 많은 사람들은 자신이 거듭난 순간의 상태를 잘 알지 못합니다. 그 결과 용서하심을 반복해서 확인하느라 성장이 지연되기도 합니다. 성경은 거듭남을 말할 때 구원이라는 용어보다 거룩하게 됨을 더 많이 사용합니다. 구원은 선물의 개념이 강하지만 거듭남은 그 사람의 영이 하나님의 아들이 태어난 거룩한 장소가 되었다는 상태의 개념입니다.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요한복음 삼 장 삼 절 말씀. 영접은 타인에게서 배운 지식이 아닙니다. 그것은 나의 인격이 구세주를 실제로 경험하는 관계의 시작입니다. 거듭났다는 것은 비로소 예수님을 본다는 뜻이며 내가 직접 그분을 설명할 수 있게 되었다는 의미입니다. 거듭난 자가 하나님의 나라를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이미 하나님께서 소유하신 나라를 거듭난 자를 통해 세상에 나타내실 뿐입니다. 자녀는 그 나라의 권세를 받았습니다. 그러므로 권세는 소유라기보다 누림의 영역입니다. 내가 주님을 본다면 주님의 능력이 내게서 나올 것입니다. 아니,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거듭난다고 해서 죄를 전혀 짓지 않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거듭난 자는 죄를 거부할 수 있는 능력을 받았기에 점점 죄를 이길 수 있게 됩니다. 우리 안에 계신 아들이 그것을 이루십니다. 이것이야말로 놀라운 증표입니다. 이어서 마음의 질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다스리시도록 내어드리고 있습니까?